음, 첫 국내 캠프이기 때문에 어, 사실은 날씨 영향을 많이 받지 않겠느냐라서 좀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. 다행스럽게도 어, 우리 엘지 트윈스는 그 챔피언스 파크가 워낙 실내가 지금 잘 돼 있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뭐 훈련을 하는 소, 스케줄에 대해서는 어, 문제없이 잘 소화를 했다고 생각합니다. 지난 시즌은 팬들의 기대에 좀 못 미쳤는데요. 그래서 더더욱 그 오프 시즌에 십이월, 일월 동안 철저한 준비를 좀 했고요. 그 준비 속에 좀 스프링 캠프를 잘 준비했습니다. 올해 같은 경우는 저도 기대가 되고요. 우리 선수들 믿어주신다면 좋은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.
팀이 작년보다 좋은 성적으로 다 같이 웃으면서 끝낼 수 있는 게 제 가장 큰 목표이기 때문에 우승이 목표고 꼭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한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
팀적으로는 당연히 우승이고요. 그 우승하는데 제가 첫 번째로 꼭 이끌어가면서 저를 주도로 <laughs> 엘지 트윈스가 우승하는데 꼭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My personal goal for two thousand twenty-one is to stay healthy. I know that um, you know, the numbers and everything will be where I want them to be at the end of the year, as long as I stay healthy. Um, so I think I'm really excited. I'm ready this year. My condition's only getting better, and I'll be ready for opening day.
올해 목표는 무조건이라는 단어는 좀 그렇긴 한데 팀 우승이고, 개인적으로는 부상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시즌 완주하고 싶고, 만약에 도쿄올림픽이 건강하게 치러진다면 저도 대표팀에 꼭 나가고 싶고, 그렇게 세 가지 얘기하고 싶습니다.
That's, that's my one and only goal. I want to be a champion with the L G Twins.
겨울 내내 열심히 잘 준비했고 작년에 그렇게 아쉽게 끝났던 부분들을 어, 잊지 않고 잘 준비해서 올해는 아쉽지 않고 조금 더 긴 야구, 뭐 가을까지 계속 야구했으면 좋겠어요.
팀의 우승이죠. 어, 좀 더 가까이 갈 수 있을 것 같고 좀 더 자신감이 있고 또 저희 주축 선수들이 어린 선수들이라서 앞으로의 십 년 또 향후 이십 년까지는 정말 재미있게 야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천이십일 년에도
무적 엘지 끝까지 트윈스!